이 영상은 일룸의 지원을 받아 제작했습니다. 잠 못 드는 여름밤, 선풍기를 켜도 덥고 여름 내내 에어컨을 켜고 잠들자니 전기료가 걱정이고 더위로 잠 못 드는 밤, 문득 이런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은 밤에 에어컨도 선풍기도 없이 어떻게 잠을 잤을까? 뜨거운 여름밤, 에어컨 선풍기에 의존하지 않고도 꿀잠 잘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소탐대실. 밤잠을 설친 다음 날, 여름철 수면의 적정한 온도가 어느 정도인지부터 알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수면 전문가를 직접 찾아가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여름철에 수면을 잘 취하기 위한 최적 온도는 22도에서 25도 사이 정도가 적당합니다.
반면 열대야는 밤 최저기온이 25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날을 의미했는데요.
야간에 기온이 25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상태가 지속될 때 잠들기가 힘들어집니다. 잠을 잘 들기 위해서는 체온이 약 1도 정도 떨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 몸이 혈액을 순환시켜서 체온을 방출시키게 됩니다. 근데 주변의 온도가 높으면 열 방출이 쉽게 일어나지 않고 이를 더 원활히 하기 위해서 심장 박동이 더 빨라져야 됩니다. 그 결과 교감신경이 흥분하게 되고 잠들기 더 힘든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열 방출이 쉽게 되도록 하고 쾌적한 수면 환경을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원장님의 이야기를 듣고 침실의 온도를 재봤는데요. 열화상 카메라에 표시된 온도는 29도가 넘었습니다. 무더운 여름밤, 저희는 에어컨과 선풍기에 의존하지 않으면서도 열대야를 이겨내기 위한 방법들을 찾아봤습니다. 꽤 다양한 방법들이 제시되었는데요. 이 중 당장 실행이 가능한 방법들을 바로 시도해봤습니다. 저희는 수일간에 걸쳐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해봤는데요. 하지만 쾌적한 수면을 하기엔 역부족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쯤 되니 과거의 선조들의 여름이 궁금해졌는데요. 조선 왕조실록을 찾아보니 당시의 여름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또 1800년대에 조선에 체류했던 러시아 국립해군성이 기록한 문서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당시 인천 제물포의 8월 평균 기온이 25.5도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2019년부터 2023년까지의 8월 평균 기온과 비교해보면 조선시대 한여름 무더위도 만만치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었죠. 에어컨도 선풍기도 없는 여름밤에 어떻게 잠을 잘 수 있었을까요?
저희는 역사학자를 찾아가 당시의 열대야 상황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더운 거를 좀 식히려면 일단 좀 바람을 맞는다거나 아니면 어떤 찬 것과 접촉을 해야 하거든요. 지금은 그게 이제 선풍기하고 에어컨이죠. 그때는 그게 없지만 가장 흔한 게 찬물이죠. 당시는 수도, 상수도 시스템이 없으니까 전부 우물물을 길어서 쓰는데, 우물물이라는 게 지하수거든요. 그러니까 한여름에도 굉장히 차갑습니다. 탁족이라 그래가지고 요즘 말로 말하면 족욕을 좀 하고 있는 거죠. 당시에 가장 유행했던 게 죽부인이라고, 그 대나무로 얇게 해서 만든 큰 베개 같은 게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껴안듯이 끼고 자면 다리와 다리가 맞붙는다거나 이런 것들을 좀 방지할 수 있고, 죽부인이 구멍 뚫려 있고 속에 아무것도 없는 거니까 그나마 좀 공기도 잘 통하고, 그리고 또 있는 집안일수록 좋은 모시, 적삼, 적삼이라는 게 이게 이제 웃돌인데 바람이 잘 통하고 여름철 옷감이니까 그런 것도 하고, 왜 그 옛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하는 말씀이, 그분들은 제 기억에도 선풍기 바람 싫어했었거든요. 그러면 더워서 어떡하냐. 할아버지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야, 가만히 있어. <laughs> 가만히 조금만 있으면 시원해진다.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시 적삼을 입고 대나무 자리를 깔고 목침 베고 죽부인 안고 누워서 가만히 있으면 열린 창으로 또 서늘한 바람이 싹싹 들어오거든요. 그런 또 묘미가 있죠.
정말 이런 물건들이 열대야를 이겨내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저희는 교수님이 추천해주신 아이템들을 구매 후 직접 사용해봤는데요. 열화상 카메라에 측정된 온도를 봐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듯 했습니다. 인위적으로 온도를 낮추지 않았음에도 시원함을 느끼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 저희는 선조들의 지혜 속에서 한 가지 키워드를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통기성이었습니다. 선조들은 에어컨이나 선풍기처럼 인위적인 냉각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공기 흐름을 활용해 열을 내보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았던 것이죠. 이런 통기성을 활용한 제품들은 현대에도 계속 진화하고 있었는데요. 면이나 말을 활용했던 것처럼 땀 흡수를 도와주는 기능성 잠옷도 있었고, 못이나 비단처럼 습기, 열이 고이지 않도록 소재 원단에 신경 쓴 냉감 침구류, 여기에 죽부인처럼 공기순환을 고려해 깨끗하고 편안한 수면을 도와주는 침대 매트리스도 등장했습니다. 원단에서 스프링까지 뛰어난 향균 효과를 자랑하는 이 매트리스는 상단 패드를 분리할 수 있어 여름철에는 전용 쿨링 패드로 교체할 수 있는 기능도 있었죠. 땀이 많이 나더라도 상단 패드는 원하면 수시로 세탁할 수 있으니 청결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었습니다. 저희는 조선시대 선조들의 지혜를 따라 여름철 열대야를 조금 더 현명하게 보내기 위한 방법들을 찾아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수면 전문가에게 여쭤본 여름철 숙면 팁을 공유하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수면 환경은 특히 잠을 자는 사람과 직접적으로 접촉하고 있는 부분의 환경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내 온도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의 몸 주변의 온도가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조상님들은 삼베로 만든 옷이라든지 좀 까끌까끌한 그런 재질을 만들어서 피부하고 접촉되는 면적이 적고 바람이 잘 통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듭니다. 현대에서도 이런 형태의 접근법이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습도를 떨어뜨리는 것이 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내 습도가 너무 높죠. 장마철에는 거의 90%까지도 올라간다고 해요. 그런데 실내 습도를 낮춰서 한 50% 정도 되게 하는 것이 쾌적한 수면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열대야는 9월까지도 나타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무더운 여름밤, 당연히 에어컨도 켜고 선풍기도 쐬겠지만 나의 수면 환경도 잘 살펴서 건강한 여름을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탐사, 큰 결실, 소탐대실.